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밀착시대의 김서연입니다. 밀착시대는 앞으로 한 학기 동안 학내 다양한 이슈들을 밀착 취재하여 학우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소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학우 여러분들은 대학 생활을 하면서 가장 중점을 두는 부분이 무엇인가요? 중점을 두는 많은 부분 중 빠질 수 없는 것이 바로 학점일 것입니다. 학생들에게 학점을 부여하는 대학 영어의 K 교수가 학우들에게 불쾌감을 초래하는 행동을 해 큰 논란이 되었습니다. 논란은 7월 7일 서울시립대학교 대나무숲에 올린 모 학우의 게시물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학기가 끝나고 드디어 말할 수 있겠네요. 첫 수업 OT 끝나고 개인 번호로 밥 먹자고 연락이 오시더니 계속 그러시더라고요. 제 생일 때는 술 마시러 가자고 카톡이 왔어요.
이에 대해 학우들은 소문으로 들었던 것이 사실이었다. 빨리 신고해야 할 것 같다. 비슷한 일을 겪은 적이 있다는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학우들이 공공연하게 해당 교수의 이름을 알 정도로 K 교수의 이 같은 행위는 예전부터 지속되었습니다. 실제로 논란이 거세지자 총학생회에서는 피해 사례를 제보받는 창구를 페이스북과 인터넷 커뮤니티 다음 광장을 통해서 운영했습니다.
받았습니다. 그 제보를 받은 결과를 중심으로 사례를 봤을 때는 한 10건 이상의 문제가 되는 내용이 있었고, 2012년부터 지속적으로 다음과 같은 일들이 발생했었다, 이런 사실을 확인할 수 있고요. 제보 내용에서는 유독 여학생들을 대상으로 술 마시러 가자, 그리고 집으로 놀러 와라와 같은 메시지를 보낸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또한 수업 시간에 윙크를 하거나 그 카카오톡이나 아니면 문자 메시지로 하트를 보내는 그런 행위가 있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제작진은 실제로 이 같은 사건을 겪은 학우를 만나보았습니다.
피팅이다 보니까 그냥 말하는 시간이 많잖아요. 교수님이랑도 말하는데 친구들이랑도 말하고 있으면 다 따로따로 얘기하고 있다가 교수님이랑 눈 마주치면 윙크를 하신다든지 아니면 이 성적인 거라기보다는 약간 차별하시고 이런 게 많으셨고요. 막 그냥 장난으로 터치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막 정확하게 막 신고할 만큼 확실한 게 없어서 말은 못했던 것 같아요. 네.
이에 대해 총학생회는 제보받은 내용을 바탕으로 7월 25일 교무과로 피해 사례를 전달하고 해당 교수의 공식 사과문, 대학 본부의 징계 조치, 재발 방지 대책 마련을 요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학교 측에서는 8월 1일 자유융합대학장과 K 교수와의 개별 면담, 8월 4일 학교 측과 총학생회 측의 면담을 진행하였습니다. 두 차례의 면담을 통해 해당 사건에 대해 학교 측은 자유융합대학장이 해당 교수에게 구두 경고를 했으며 해당 교수에게 재발 방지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해당 교수의 수업을 필수 교양 과목에서 배제하는 조치를 취했습니다. 그러나 일각에서는 이 같은 학교 측의 대응에 몇 가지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먼저 학교 측에서 해당 교수에게 구두 경고 이상의 조치를 취하지 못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총학생회 측에서 자체적으로 학생 상담센터 양성평등 전문가에게 자문을 요청한 결과 제보 내용이 구두 경고를 초과하는 규정상 징계 이유에 해당하는 증빙으로는 불충분하다는 답변을 들었다고 전했습니다. 물증이 충분치 않은 상황에서 해당 교수를 해임하는 등 구두 경고 이상의 조치를 취하는 것에 대해 학교 측은 곤란한 입장을 표명했다고 총학생회에서 밝혔습니다. 다음으로 이 같은 행위가 2012년부터 지속되어 왔음에도 불구하고 4년 후인 2016년에 공론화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사건이 페이스북을 통해 공론화되자 상당수의 학우들이 이 같은 사건에 대해 알고 있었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처럼 불쾌함을 느낀 학우들이 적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건이 공론화되지 않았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일단 사실 수업에 있어서는 교수님이 학생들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평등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사실.
그래서 이게 뭐지 하는데 교수님이시잖아요. 한 학기 동안 같이 해야 되니까 또 막 하지 말라고 하면은 막 성적을 안 좋게 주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그냥 처음에는 그냥 다.
그리고 피해 학생들의 대부분이 당장은 교수와의 관계 그리고 뭐 학점이 불이익을 받을까봐 이러한 두려움 때문에 직접적으로 얘기하지는 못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였습니다.
대다수의 학우들이 학점을 부여받는 입장에서 교수에게 불만을 제기하는 데 어려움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학교는 교수의 강의에 대해 학생들이 평가할 수 있는 장치를 마련해 놓았지만 이 같은 사건을 드러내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학교 측이 마련한 향후 대책이 실효성 있는 대책일까요? 학교 측이 마련한 향후 대책은 첫째, 교수 학생의 수업 외 교류의 경우 초대는 반드시 수강 학생 모두를 대상으로 한 열린 초대여야 한다는 점 안내. 둘째, 학생들이 학점 부여에 매우 민감한 만큼 수업 외 교류에 참여한 학생과 안 한 학생과의 학점 부여의 차이가 없다는 점을 반드시 안내. 셋째, 대학 차원에서 학생들이 수업에서 느낀 불편을 편하게 제기하고 이를 비공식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시스템 마련 추진이었습니다.
향후 대책 중 1번과 2번은 수업을 진행하는 교수의 행동 지침이며 구체적으로 학우들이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을 마련한 것은 3번뿐이었습니다. 따라서 실효성 있는 시스템 마련이 이루어질 필요가 있습니다. 이 같은 사건이 반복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실 학교 측에서 행정적으로 교수님에 대한 감시 감독 이런 시스템을 마련하는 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하고요. 그 행정적인 일을 처리할 때 있어서 이제 학교 측에서 학생들과 직접 연락을 해가지고 그런 신고 체계라는 걸 마련해서 하면은 어느 정도 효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떤 시스템 만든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저는 딱히 떠오르는 아이디어는 없어요. 근데 아무래도 학생들이 교수님한테 불편하다고 얘기를 하는데 문제를 겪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있는데 그거를 학교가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학교가 좀 강경하게 대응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냥 교수님 뽑기 전에는 어떤 교수님인지 잘 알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막 피드백 같은 걸 많이 해서 그냥 학교가 강경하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네.
피해 간다는 생각이 없어야 될 것 같고 그런 걸 당하면 바로 그냥 신고를 당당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창피한 게 아닌 것 같아서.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이미 엎질러진 물인데 뒤늦게 담으려고 해봤자 소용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말도 있습니다. 실수는 더 큰 실수를 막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단, 그 실수를 인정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개선하고자 하는 노력을 기울일 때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앞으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학우들이 마음 편히 학습할 수 있는 우리 학교가 되기를 바랍니다. 밀착시대 첫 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